사람들 없을 때 무조건 찍어야 돼. 사람들이 있는 거리로 나오면 창피하거든요. 사람 없을 때 가능한 많이 찍어두는. 자, 이제 집을 나섭니다. 전 지하철 타러 가는 시간이 제일 행복해요. 이제 지하철역까지 거리가 되기 때문에 버스를 타고 지하철을 타고 합정역으로 갑니다.
Oh, it's cold outside and I miss you now. You're not here to keep me warm on Christmas Eve. I've been longing, been so lonely, wishing you could hold me now. I've been trying, I'm in denial that I am gonna be alright. But under the stars, I close my eyes and think of you. Although you're far away, we're under the same stars. Always, always. Lovely snow outside, miss the things we did. All the joy it brings to be with you. Mm, I've been longing, I've been so lonely, wishing you could hold me now. I've been trying, I'm in denial that I am gonna be alright. But under the stars, I close my eyes and think of you. Although you're far away, we're under the same stars. Always, always. Ooh. But under the stars, I close my eyes and think of you. Although you're far away, we're under the same stars. Always, always.
Ah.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맘더리더의 새벽달입니다. 어, 제가 유튜브 신생아긴 하지만, 아, 신생아니까 이런 결심을 하는 건가? 일일 일, 일일 일 영상 촬영을 목표로 한번 해보고 있어요. 어제 제가 올린 영상이 새벽달님처럼 꾸준함이 답인데 저는 그게 잘 안 돼요 라는 그런 댓글을 보고 놀라서 어, 저처럼 꾸준한 게 어려운 사람이 또 없다 라는 그런 영상을 올렸는데, 어, 많은 분들이 호응을 해주시고, 어, 위로를 해주시고 공감을 해주셔서 너무 기뻤어요. 그래서 이러, 이 영상을 계속 올려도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한 댓글이 제 눈길을 끌었습니다. 준이 엠님께서 이런 댓글 다셨어요. 새벽달님 꾸준한 거 맞으세요? 꾸준함을 부러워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그 몇 개월, 그 몇 개월도 하지 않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리고 말만 하고 다짐만 하고 막상 실천 자체를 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새벽달님의 그 몇 개월이 우러러 보이는 걸 거예요. 새벽달님 팬으로서 아이와 영어로 프리토킹 하고픈 엄마로서는 빡센 내용을 좋아하는 사람도 많을 거예요. 자꾸 새벽달님이 자신을 낮추시는 것 같아서 속상하거든요. 저는 첫 번째 책도 정말 좋았어요. 음, 감사합니다. 아, 그 책에 대고 뭐라 뭐라 하는 사람들은 그 어떤 내용을 봐도 뭔가 이유를 찾아서 자신이 할 수 없는 것에 대한 합리화를 하거나 변명거리를 찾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새벽달님의 꾸준함은 기록이라고 생각해요. 아이들 육아일기도 잘 정리해 놓으시고 운동하시는 것도 그렇고요. 네. 이 글을 읽다 보니까 정말 저 자신도 인정할 수밖에 없었던 게 바로 기록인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꾸준히 해왔던 것 거의 그쵸. 대학교 때부터니까 나이가 공개되겠구나. 아무튼 거의 이십 년 넘게 꾸준히 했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기록인데요. 오늘은 그 얘기에 대해서 한번 해볼까 해요. 제가 기록하는 병에 걸린 건 대학교 때부터예요. 대학교 사 년, 그리고 대학원 다니는 이 년. 저는 날마다 일기를 썼어요. 어, 그 일기라는 게 뭐 거, 거창한 그런 장문의 일기는 아니고요. 그 그날그날에 있었던 일들을, 어, 명사로 나열하기도 하고 형용사로 나열하기도 하고 항상 뭔가를 썼어요. 예를 들어 그날 내가 친구랑 같이 전화통화했던 내용이 내 마음을 움직였다. 어, 나에게 영향을 줬다. 그러면은 그 대화 내용을 적기도 하고 내가 읽은 책 중에서 밑줄 그었던 거, 어, 그런 게 있으면 그거 옮겨 적기도 하고 그리고 문득문득 스쳐 지나가는 그런 생각들, 그런 것들을 저는 다 글로 써서 잡아두고 싶은, 잡아두고 싶어하는 그런 좀 병이 있어요. 그래야만 그날 하루가 의미 있게 지나갔다는 생각이 들고, 어, 뿌듯하더라고요. 안정감이 느껴지고. 근데 이 병을 저희 큰애도 똑같이 갖고 있습니다. 저희 큰아이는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다이어리 쓰기 시작했는데 고삼이 된 지금까지도 다이어리를 씁니다. 그런데 그게, 음, 그쵸? 중학교 때부터는 이 종이 노트에다가 쓰는 것이 아니라, 어, 블로그에 기-, 비공개로 글을 쓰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메모장에 항상 그날그날 있었던 일을, 어, 쓰고 자요. 일기를 쓰고 잡니다. 근데 이렇게 기록을 해서 그날그날의 느낌이나 일기를 쓰거나 아니면 책을 읽어도 그냥 덮질 못하고 저처럼 밑줄 그은 거라든가 아니면 그 책을 읽고 난 나의 감상이나 이런 걸 글로 남기지 않으면 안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나는 왜 이렇게 날마다 기록을 하지 않으면, 어, 찜찜한 이런 병에 걸렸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는데, 어, 제가 글을 열심히 쓰고 열정적으로 썼던 시기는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그건 바로, 어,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불안, 이런 불안함이 굉장히 컸을 때, 그리고 삶이 너무 지치고 힘들었을 때, 아, 그 두 가지 경우에 제가 글을 많이 쓰더라고요.